네, 안녕하세요. 지쿱 전문 강사 트레이닝 G전트 1기 멤버 강사 마타하리 정민순입니다. 오늘 제가 맡은 3분 테마 지쿱 제품은요, 단백질을 채워줄 수 있는 액티브디에스프로 제품입니다. 제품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영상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을 보시면 안에 운동하는 영상도 있고, 그리고 이제 단백질, 프로틴을 이제 섭취하는 영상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즘 코로나19 시대로 이후로 사람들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에도 요즘에 좀 봄이 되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신규 회원분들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 이런 분들이 운동을 시작하면서 제일 관심을 갖는 부분은 바로 단백질입니다. 어떤 제품을 먹어야 되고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게 나한테 맞는 것인지 이런 것들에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데, 일반 분들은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보가 많이 없다 보니까 대부분 트레이너들이, 전문가들이 추천해주는 제품들을 많이 먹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약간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그 제품들이 내 체질과 맞지 않거나 아니면 내가 단백질 성분의 어떠한 성분을 분해 능력이 조금 떨어지거나 하시게 되면 복부에 가스가 차다던가 더부룩함이 있다던가 이런 복부 팽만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약간 불편할 수 있는데, 지쿱의 액티브디에스프로 제품은요, 이런 문제점들을 모두 다 해결한 제품이에요. 단백질 성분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원료로 만들어져 있고요. 거기에다가 5가지 과일 혼합 추출물이 들어가 있고요. 3가지 허브 추출물, 그리고 9가지 아미노산 성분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단백질, 프로틴을 우리가 흡수를 잘 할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트레이너 일을 하다 보니까 몸매 관리를 위해서 운동도 하면서 지금 이 제품을 열심히 먹고 있는데요. 정말 안전한 제품이기 때문에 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누구나 드실 수 있는 제품이고, 이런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굶지 않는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벼운 칼로리를 원하시는 분들, 식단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 맛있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 이런 모든 것들을 내가 갖고 싶은데 프로틴이 맛이 없다면 사실 힘들거든요. 근데 딸기향으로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누구나 드실 수 있는 안전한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마지막에 핵심들을 이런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했을 때 3분이라는 시간의 제약이 있는데 요거를 보다 좀 속도감을 너무 확 주는 것보다는 좀 천천히 해도 괜찮잖아요. 언어의 속도에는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근데 앞에 이제 트레이너로서 그 현장에서 직접 운동하는 모습을 보니까 좀 다이나믹함이 있죠. 그 다이나믹함이 있고 또 전문성이 드러나는, 또 영상 자체도 사실은 상당히 전문성 있게 이제 만들어 놨는데 전문가로서 권해드릴 때 굶지 않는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 굶지 않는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 딱 던지는 것보다는 굶지 않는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 아니면 가벼운 칼로리를 원하시는 분, 식단 조절이 필요한 분, 그리고 맛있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원하는 분들에게 제가 강력하게 권할 수 있습니다라고 약간 뒷부분을 좀 포인트를 줘서 천천히 했으면 더 효과적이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내용 자체가 앞에서 던져주는 그런 느낌 자체가 확 와닿았기 때문에 여러분 3분 정도니까 제품 하나를 완벽하게 소화해서 전해줄 수 있다는, 한번 각자 집에서 제품을 가지고 스토리로 만들기도 하고 찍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편집도 해보고 그대로 보여줘도 상관없습니다. 아마 아주 좋은 작품이 이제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에.